내 들어보니 주식에 조예가 깊으신 것 같은데.
어서 오십시오, 고객님.
딱 3개월만 돌리고 빼는 거야. 진짜 확실하다니까. 엄마, 유산 땡겨준다고 생각하고 한 번만 밀어줘요.
아이고, 멀쩡한 엄마 앞에서 아주 향을 피워라.
한강으로 떴다. 그날 이후 난 집에 들어가지 않았다.
요즘 글로벌 경기 침체니 유동성 위기니 말 많아도 대한민국에 주식만한 재테크 없죠. 개미라고 들어보셨죠? 남의 말 듣고 감으로 투자하시는 분들. 그 사람들이 있는 한 대한민국 주식시장 끄떡없어요. 니들은 맨날 세력들한테 당했네, 작전에 말렸네 하면서 우는 소리들 하지. 대가리 딸려서 깡통 찼단 소린 죽어도 안 해요.
소모품들은 원래 다 제때제때 갈아줘야 되는 거거든.
휠체어를 탄 채 교도소를 탈출하는 재벌 총수의 모습에서 자신의 미래를 발견한다. 조직 생활에서 미래를 찾을 수 없었던 그는 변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다는 결론에 다다른다. 이 문제는 사고 파는 타이밍 아니겠냐. 답은 차트에 다 나와 있어요. 형은 그게 답답하다는 거야. 이 돈은 깔고 앉아있으면 돈이 아니에요. 굴려야 돈이지.
근데 거기가 뭐 하는 회사인지 알고 사야 되는 거 아니야?
윤 박사의 연구 가치는 거의 무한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.
그래서
지금이 팔 때가 아니라 살 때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수고. 아, 예, 지점장님. 한결 배당금 나왔죠? 얼마? 2억? <laughs> 내가 괜찮은 중소기업 하나 찾았는데 거기다 딱 3년만 묻죠. 어차피 눈먼 돈이야. 남보단 내가 먹는 게 낫지 않겠니? 간다.